여러분들, 여기 호스텔이 정말 좋은 게 백 페소를 내면은 이렇게 푸짐하게 아침을 먹을 수가 있네요. 시리얼하고 오렌지 주스, 그리고 이건 뭐 계란이랑 나초랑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그 멕시코 시티에서 비아에르모사로 가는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제 버스가 이제 밤 열한 시 반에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아침 열한 시에 도착을 하는 그런 버스인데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여기 버스들 다 서고 여기 살짝 버스 정류장 같은 그런 곳 같아요. 이렇게 식당도 있고 사람들 뭐 살 수 있는 편의점 같은 것도 있고 그렇게 잘 돼 있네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비아에르모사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숙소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이제 그 팔백 년도에 멸망한 마야 문명의 유적, 도시 유적이 남아있는 팔렌케라는 곳으로 내일 아침에 이동을 해요. 오늘 지금 밤새 버스로 이동을 해가지고 지금 버스 잠도 잘 못 자고 그랬기 때문에 예, 숙소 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저는 지금 팔렌케에 도착을 했어요. 비아에르모사에서 아침에 버스를 타고 팔렌케로 도착을 했고, 자, 팔렝케. 자, 그리고 저는 저쪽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내렸고요. 내리자마자 바로 옆에 보시면은 저기 이제 가이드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저분께서 굉장히 친절하게 어떻게 팔렌케에 갈 수 있고 그런 거를 설명을 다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저분은 영어도 쓰셔가지고 어, 굉장히 정보를 쉽게 얻었습니다. 이제 이십 페소를 내면은 지금 저쪽에 보이는 가판대 쪽에서 버스가 선대요.
Hola. Uh, can I eat? Co- comida? 아, gracias. 뭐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림이 또 친절하게 다 있으니까 그냥 desayuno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제 생각에 다른 점은 얘는 야채가 안 들어가고 얘는 야채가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요걸로 가지 뭐. 요거랑 뭐 마실, 마실 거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Bebidas. Jugo. Naranja로 가자. 저는 음식 받았고요. 어, 오믈렛이랑 이거는 뭐 콩 같은데, 그리고 파인애플 주스, 그리고 요거는 또띠아네. 제가 이게 원래 먹는 방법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또띠아를 하나 집어다가 나만의 브리또를 만들어 가지고 어? 오믈렛을 칼로 잘라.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얘를 갖다가 딱 올려. 그 다음에 콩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서 먹는 것이 아닌가. 여기가 저기 안내소 아저씨가 말한 spot이거든요. 여기에 있으면은 이제 Ruinas라고 적힌 버스가 여기에 선다고 하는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마다 한 번씩 온대요. 그래서 뭐 기다려 보겠습니다. Ruinas 왔어.
Son arqueológicos.
Ruinas.
Sí.
어, twenty, twenty pesos.
Faltan. Sí, veinte. Súbelo.
오. Gracias. 근데 아무도 없이 그냥 나 혼자 있는데 그냥 출발해버리시네. 그냥 워낙 자주 있어가지고 상관이 없나 봐요. 살짝 버스 같은 개념인가 봐.
Something in the air. I know you want me.
Gracias. 여기 도착을 했고요. 어, 아까 그 버스 정류소 옆에 아저씨한테서 얻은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구십칠 페소랑 팔십오 페소를 내면은 그 안에 있는 걸 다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ticket office가 있으니까. Hola. Quiero este y este.
Ajá. Sí, sí.
Sí, sí.
First ticket, National Park, ninety-seven pesos.
Okay. 아, 구십칠 E ochenta.
eighty-five, second ticket. Taquilla temporal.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는 이 구십칠 페소짜리 요거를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요런 티켓을 주세요. 그러면은 그냥 내가 알아서 차는 건가 봐. 요거 해가지고. 그리고 팔십오 페소짜리는 여기서 사면 된대요. Hola.
¿Cuántos boletitos?
아, this one? Ochenta cinco ticket?
Así es, ochenta y cinco.
Sí. Gracias. 여기는 띠를 안 주고 여기는 띠를 안 주고 이런 큐알코드 티켓 같은 거를 주셨네.
뭐야, 둘 다 티켓인가? 모르겠네. 혹시 모르니까 둘 다 가지고 다녀야겠네요. Do you know uh, which way is to the ruins? Ruinas?
Eh, hacia allá. Ahí hacia la...
Up there?
Ujú, un kilómetro y medio todavía.
Ah, okay. Gracias. Gracias.
Tour in the jungle, there is a nice tour in the jungle if you wanna walk. Beautiful tour.
Oh, in there?
Yeah, but uh, it's necessary the guide for the jungle, but it's up to you.
Ah, okay. Hey, good to know.
Because pyramid, huh?
Good to know. Thank you.
Because pyramid they are located but no explore.
Mm-hmm.
So when you do by your own, you only walk in the trail, you see nothing because pyramid they are behind of the bush.
Mm-hmm. Right.
For the reason it's more necessary the guide in, to do really jungle you need guide, but it's up to you, no obligation.
All right. All right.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sir.
Have a nice afternoon.
You too. 여기 local 가이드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아 근데 너무 막 이렇게 들이댄다기보다 그래도 nice하게 그냥 오퍼를 해주시네. 근데 아무튼 저쪽에 보이는 도로를 따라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 올라가면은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설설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주변에 이렇게 나무 같은 거 생긴 거 보시면은 벌써 진짜 이 정글 속에다가 이런 건물 같은 거를 지어 놓은 거를 알 수가 있는 것 같아. 이 나무 vibe가 이 사람이 손대지 않은 이 이끼 낀 이 나무들, 어? 이런 거 보십시오, 이런 거. 자, 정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인도는 끊기고 그냥 이런 차도를 걸어야 돼요. 인도는 저 뒤에 사람들 좀 보이는 저쪽 구간에서 끊겼어요. 네, 물어보니까 이쪽으로 그냥 쭉 가면 된대요. 그러니까 차도 다니는데 왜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콜렉티보는 안 하지? 돈이 안 되나? 사람들이 그냥 걷는 걸 더 선호하나?